안녕하세요. 유럽여행 임팀장입니다. 이제 스위스 패키지, 스위스 일주를 마치고 이제 귀국합니다. 여기는 프랑크푸르트 공항이고요. 아, 이번에도 정말 만족스러운 여행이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손님들도 다 만족스러워했거든요. 어, 손님들의 생생한 인터뷰 이제 편집해서 한국 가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스 패키지 여행 마치고 좀 이따가 귀국을 하는데 이번 패키지 여행 어떠셨어요? 먼저 엄마부터.
어, 예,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laughs> 네, 우리 주리가 신청해가지고 그냥 오기 싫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네, 억지로 따라왔거든요. 네, 생각보다 또 여러 사람들 만나서 또 교류도 있고 또 좋은 선생님 만나서 또 좋은 얘기 많이 듣고, 네, 다음 기회에는 이제 스위스 말고 다른 곳으로 또 한번 가고 싶습니다.
어우, 말씀 잘하시네. 뭐 인터뷰 뭐 기다렸나 봐.
오. 아, 저는 이번에 엄마랑 처음 온 여행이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았고 좋은 팀장님 만나가지고 너무 좋은 여행했고 스위스로 너무너무 좋았고 다음에 또 여행 많이 오고 싶어요.
두 번째 여행.
엄마랑.
<laughs>
아, 그래요?
네.
지금 사실 패키지는 처음이에요?
네, 처음이에요.
패키지 처음이에요?
네.
그러면 보통 젊으시니까 보통 이렇게 엄마랑 따님이 오시는 경우는 자기가 계획을 해서 자유여행도 많이 계획하고 그러는데,
네. 아, 근데 엄마가 저를 못 믿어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유럽 여행 와봤는데 엄마가 저를 못 믿어서 야, 한 번은 처음 오는 여행이니까 한번 어떻게 패키지로 와보자 해가지고 오게 됐죠.
아, <laughs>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자유여행 갈까 패키지 갈까 고민하다가 엄마가 그래도 패키지 한번 와보자 해서 패키지 왔는데 패키지 어때요?
네.
괜찮죠?
너무 좋아요.
노랑풍선, 노랑풍선.
<laughs>
<laughs>
너무,
짱?
짱!
너무, 너무 좋아요.
오케이, 알았어요. 알았어요. 우리 귀국 잘 하시고 나중에 한국 가서 잘 지내시다가 언젠가 유럽에서 다시 만나요.
네.
다음에 또 노랑풍선.
오케이.
<laughs>
<laughs> 하이델베르크에 온 이유는 여기 비행기를 여기서 타기 때문에 잠깐 보너스로 하이델베르크 구경하고 이따 비행기 타는데, 자, 선생님 이번 스위스 일주 어떠셨나요?
너무너무 좋았어요. 다시 한번 오고 싶었어요.
아, 그 정도로?
네. 그 여러 나라를 다녔는데 스위스가 이렇게 마음에 마음의 편안함을 주어 가지고 푹 쉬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아, 집에 가기 싫어요?
안 돌아가고 싶어요. 네.
어이구.
그리고 저기 저희는 약간 나이가 있기 때문에 돌아다니 인제 항상 아이들이 먼저 이렇게 그 뭐 조치를 취해 줬는데 용감하게 이번에는 둘이서 오게 됐어요.
음, 음. 음.
애들이 해 줬지만.
아, 평소에는 이제 자유여행으로
근데
자유여행을 했는데
아이들, 자녀분들과 자유여행으로 같이
예예.
에, 처음으로 예,
갔는데, 그럼 처, 패키지 처음?
아니요.
처음으로 패키지.
팩 저기 우리
어.
예,
저희 남편은 처음
남,
처음이고 나는 처음이고.
패키지고
사장님은 처음으로 패키지?
예,
아이고.
저는 여러 번 패키지인데
네.
음.
저기 임 팀장님께서 하나도 마음에 이게 부담이 안 가게끔 하나 하나하나 섬세하게 다 배려해 주셔 가지고 너무 감사드려요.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아, 그래요?
예. 그거는 진짜예요.
아이고, 진짜예요?
예.
진짜가 느껴져.
네, 진짜로 감사드려요.
<laughs>
예.
아니 그러고
왜냐면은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섬세하게 그래 가지고 진짜 감사합니다.
음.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우리 사장님 그럼 처음, 처음 패키지?
음, 예, 근데 어 하여튼 뭐 이 또 이 관광지마다 우리 저 임 팀장님께서 설명을 아주 잘해 주시고 또 역사적인 배경 설명, 아주 나도 모르는 옛날 세계사적인 이런 일까지도 다 이렇게
어우, 믿음이, 어우, 이연세 그동안 워낙 잘 다니신 거죠?
지식이 굉장히 해박하셔요.
세세하게 설명해 주시고 아주 너무 고마웠습니다. 잘 아주 듣고 관광도 잘하고 이제 이번 기회는 처음이지만 아 다음에도 또 이런 그 패키지 관광을 또 할 필요가 있겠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
아, 아, 그럼 이제 패키지 처음 해보시고 앞으로도 패키지에 대한 긍정적인 이제.
아주 예, 아주 좋아했습니다. 예. 네, 저는 이제 좀 부정적으로 사실은 생각을 했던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네네네.
그래서 딸하고 자유여행만 다녔는데 이제는 딸 없이 이렇게 이제 패키지 여행도 기회가 있다면 하고 싶은 생각이 이번에 들었습니다.
음. 아이고, 그렇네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네, 네.
패키지 어떠십니까?
어.
사모님부터.
어우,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어떠?
예, 다른 패키지도 다, 많이 다녀봤는데요. 여기는 어, 우리 팀장님께서 너무너무 빠릿빠릿하게 우리 고생 안 시키시고, 예, 힘들지 않게 또 배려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너무너무 즐겁게 지금 하나도 피곤하지 않아요.
어. 네, <laughs> 맞습
눈은 피곤한데요?
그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다, 다크서클이 보이는데 지금?
<laughs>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 아주 좋, 좋으시고 팀장님이 잘 리드, 리드를 잘 하시고 팀장님이 아주 그냥 그 섬세하시고 아주 아주 배려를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이거 저 <laughs> 그래가지고
당신 너무 말 잘하는데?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 덕분에 또 뜻밖의 저, 저 스위스 와가지고 또 패러글라이딩도 이렇게 주선해 주셔가지고 아주 좋은 추억 가지고 가셨을 것 같습니다.
아유, 자유시간 때 선생님이 하고 싶다는 걸 제가 도와드렸을 뿐이죠.
예. 네.
다행이에요. 날씨가 도와줘서.
예, 그래서 날씨가 좋아지고 할까 말까 그 힘든 가운데서도 잘 이렇게 조율을 하셔가지고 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남은 여행 즐겁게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자유여행을 항상 하던 사람인데 처음으로 패키지 왔는데 좀 합리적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생각보다 되게 좋았고 다음에도 이런 패키지가 있으면 일주 한 나라 일주 정도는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어, 어, 충분히.
예. 예. 충분히.
그렇죠.
네.
자유여행과 패키지를 비교, 자유여행 판대 실제로 패키지로 와서 비교해보니 가성비가 괜찮다는 거죠.
예. 좋았어요. 예.
좋죠.
예.
음.
좋았어요.
저는 원래 패키지파였는데 <laughs> 제가 이제 설득을 해서 같이 휴가를 오게 됐는데 어, 너무 만족스러워가지고 이번에 어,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아, <laughs> 어. 네. 아, 그렇구나.
<laughs> 아, 팀장님 덕분에 정말 시간을 합리적으로 쓸 수가 있었어요.
근데 그건 맞아요.
네.
저 중간에 해 주시는 게 약간 세계사 얘기 되게 재밌게 듣고 있어요. <laughs> 반응은 약간 잘 못하는데 되게 재밌었어요.
아, 그래요?
예. 도움 많이 됐어요.
아, 그렇구나. 내일 또 외워야겠네. 오늘 또 공부해야 되네, 그럼. 아, 진짜.
팀장님 짱!
알겠습니다. 자, 앞으로 남은 일정도 잘 마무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laughs>
너무 즐거워요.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어떤 면에서?
아, 네, 여유 있는 이 여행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유 있고 남편과 함께 있어서 구름과 구름 속에 있어도 즐거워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구름, 구름을, 구름을 뚫고 지금 어딘가를 가고 있는데 또 기대되네.
네.
올라가면 또 어떻게 될지.
맞아요. 여기 피르스트 왔는데 오늘은 아까 밑에서는 날씨가 좋았는데 지금은 좀 안개가 져요.
그러니까. 아,
아무튼 지금 여행 만족하고 있다는 거죠?
아, 너무 행복합니다, 진짜.
네,
음, 뭐.
진짜 신혼여행도 작년에 제대로 못 가갖고 이번에 신혼여행 뭐 겸사겸사 왔는데 진짜 너무 행복해서 또, 또, 그러니까 또, 또 신혼 하고 싶다.
너무 즐거워요.
딸과 같이 왔는데요. 나중에 딸이 또 시집을 가게 되면 그때 신혼여행 때 저도 저희 신랑이랑 같이 다시 따라오고 싶은 아주 쾌적하고 아름다운 도시이고 국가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구나. 딸은 어때요? 이번 여행 어땠어요?
어, 엄마랑 함께해서 좋았습니다.
표정이 아닌데? <laughs> 그래요? 패키지 보통 많이 다니셨나요?
네.
패키지? 그럼 여러 가지 패키지 다니셨는데 특히 이번 패키지는 한 나라만을 가는 스위스 패키지였잖아요.
네.
어땠어요?
그동안에는 뭐 두세 국 아니면 뭐 길게는 뭐 사 개국을 돌았는데 이번 스위스 일주를 하고 보니까 역시 여행은 한 나라 일주를 선택하는 게 어, 구경하는 것도 그렇고 느끼는 점도 그렇고 훨씬 한 나라 일주를 추천하는 바입니다.
음. 어, 앞으로는 그럼 한 나라에, 한 나라에 있는 상품을 좀 더 관심 있게 보시겠네요.
오케이. 네.
어, 그렇구나. 다른 패키지가 처음인가요?
아니요, 엄마 따라서 많이 다녔어요.
아, 많이 다녔어요?
네.
패키지 전문가야?
네.
나름대로? 아, 그렇구나.
사 세 때부터요.
사 세트부터. 아무튼 이번 패키지 전체적으로 만족한다는 거죠?
그렇죠.
예, 저는 어땠나요?
어, 저는 지금까지 가이드를 비교했을 때 이렇게 유식하고 해박하고 그다음에 어, 인, 우리가 이렇게 패키지 여행에 모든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상황 설명을 쉽게 해주는 가이드는 처음이었다고 봅니다.
그렇죠. 저는 가이드 아니죠? 저 뭐예요?
인, 어, 임 팀장님이죠.
<laughs>
<laughs>
좋았어요.
아, 좋았어요?
네, 매우 좋았습니다.
좋았어요. 오케이.
네.
우리 따님은?
저는
부모님이랑 여행 간다고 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 패키지 그 상품 구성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좀 알차면서도 되게 여유로운 좋은 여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패키지 처음이에요?
네.
어, 그렇구나. 그러면 보통 혼자 계획을 해서 부모님을 모시고 오는 자유여행도 생각했을 텐데 패키지를 선택을 했는데 거기에 대해 만족하나요?
네. 네. 저는 패키지 하길 잘한 것 같은 게
패, 어. <laughs> 잘한 것 같죠?
네.
어, 어.
제가 부모님을 모시고 뭔가 어려운 일이 있거나 할 때 대처를 못했을 것 같은데 인솔자님께서 굉장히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아주 완벽하게 끌어주셔 가지고 너무 편안하게 제 저까지 되게 편안하게 여행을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보통 젊으신 분들이 혼자 자유여행을 계획했다가 어, 패키지를 한번 긴가민가로 오면 그리고 오셔서 예상보다 좋았다 하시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지금 선생님도 그러시는 경우인가요?
네. 네. 저는 사실 패키지여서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되게 좋았어요.
어. 되게 좋았어요?
네.
어. 아버님은 어떠셨어요?
아, 저는 사실 유럽을 한 서너 번 다녀왔었습니다.
음.
근데 그때는 이제 공무 중이었던 관계로 여러 나라를 해- 하다 보니까 몸도 피곤하고 또 본 것도 보는 둥 마는 둥 하다 보니까 기억이 별로 없었는데 이번에 스위스 코스를 단일 코스를 두 시간을 하다 보니까 상세하게 그 지역 스위스의 그 관광지라든가 알 수 있었고 또 노랑풍선이라는 그 회사에서 프로그램을 참 내실 있게 잘 짜줬다. 그리고 인솔자의 박식한 지식을 들음으로써 더욱더 유익한 그 여행이 되지 않았나. 특히 우리는 사실 결혼도 삼십 주년이지만 또 회갑이 내가 됐습니다. 그래서 좋은 오늘 이번 그 스페인 자유여행은 아니 스위스 자유여행은 내게 있어서 큰 보람이고 우리 가족한테 내가 좋은 선물을 했지 않았나 자신 있게 제가 얘기합니다.
오. 스페인 아니고 스위스. 어. 어. 아, 사장님이 다 돈 내신 거예요?
예. <laughs>
<laughs> 더욱더 당당하겠네 그냥.
네, 네, 네.
어, 만족스러워서.
너무너무 여유롭고 지금 패키지가 네 번째 여행인데 네.
네 번째?
그중에서 제일 좋아요.
그래요?
네. 여행도 자유 일정도 너무 많고 어 어 되게 피로도도 되게 덜하고 좋은 스팟들을 다 알아서 다 데려가 주셔 가지고 너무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너무 재밌어요.
그건 선생님이 스위스 패키지를 골라서 그렇지 스위스가 원래 좀 딴 거에 비해서는 여유롭죠. 다른 건 그럼 예전에 뭐 동유럽이나 서유럽이나 그런 데를 다녀오셨었나요?
서유럽이랑 스페인, 포르투갈 요렇게 갔다 왔어요.
어. 아, 그런 데 다녀오셨구나.
이 개국은 그렇게도 갔다 왔는데 어 이 개국 갔던 것보다 확실히 일주 여유롭고 예쁘고 좋아요.
네. 아, 그렇구나.
네.
사장님은 유럽 몇 번째세요?
첫 번째입니다.
아, 처음이에요?
네.
처음이야? 처음을 이- 그럼 이제 패키지로 오신 거네?
네, 그렇죠.
어떠세요?
너무 좋습니다. 진짜.
너무 좋아요?
네, 다 여기 이런 거 아니면 못 갈 것 같아요, 이제 유럽은.
여행 싫다고 했었어요.
아, 아 이제 너무 수준이 높아졌어?
네.
네.
유럽 처음에 이렇게 하긴 유럽에 가장 좋은 스위스 패키지로 왔으니까.
그쵸.
생각대로 그 스위스는 좀 어 제가 생각할 때 정적이고 좀 아름답다라는 거를 염두에 두고 왔는데 생각대로 그런 것 같아요.
음.
그게 어 스위스 있을 때는 좀 못 느끼는데 독일로 넘어오니까 확실히 비교가 되네요. 지금 여기 앉아가지고 집사람하고도 지금 한 얘기가 스위스는 관광지를 가도 좀 조용하고 한적하고 어 뭐 그냥 아늑한 느낌이었는데 이 독일로 넘어오니까 어 정신이 없고 어 그런 거에 이제 비교해서 본다면 스위스가 아무래도 우리 이제 예상했던 것처럼 아름답고 어 좀 약간 그 정적이고 좀 온화하고 부드럽고 뭐 그런 느낌을 좀 받았다 어, 라는 생각입니다.
네. 그렇구나. 어, 그래요. 우리 사모님은 이번 여행 어떠셨나요?
멤버들도 좋고 팀장님도 좋고 다 좋았습니다.
다 좋았어요?
<laughs> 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안녕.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안녕.